안녕하세요. 소잉스타K입니다. 이번에는 저번 시간에 했던 모자 패턴을 그렸던 거, 그걸로 이제 모자 만들어 볼 건데요. 모자 만들기 전에 이제 요 패턴을 가지고 재단을 해야겠죠. 원단을 직접 재단하기 전에 모자에는 심지가 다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심지에다가 한번 재단을 한번 해보고, 심지 재단은 모자 캡 부분에 붙일 거는 이게 부직포 심지거든요. 실크 심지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 심지가 많이 있고요. 늘어나는 것도 실크 심지보다는 덜 늘어나요. 그래서 모자를 만들 때 안 넣고도 해보고 넣고도 해봤는데, 안 넣고 하니까 이 부분이 바이어스 방향이다 보니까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두 겹을 할 거니까 안과 겉을 두 겹을 할 건데 두 개를 다 같이 재단을 해야 되더라고요. 자, 두 개를 재단을 하는데, 자, 요렇게 놓고 그냥 요대로 오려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모자 심지는 또 이 창 심지는 이걸로 안 하고, 여기 보시면 아주 빳빳한 모자 심지 창 만드는 심지가 따로 있어요. 이 두꺼운 거. 요걸로 모자 창을 만들 거거든요. 별거 없으면 원단 놓고 자르시면 되는데, 두 겹이니까 움직이지 않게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주시고 재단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쭉 따라 그리신 다음에 시접 없이 자르시면 됩니다. 두 겹을 한꺼번에 포개서 한꺼번에 같이 자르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미리 가쪽으로 먼저 삥 돌아가면서 먼저 잘라 줄게요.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모양에 맞춰서 중심으로 됐어요. 자, 두 장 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창 심지입니다. 창, 모자 창을 만들 심지. 심지가 색상이 양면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제가 두 겹으로 한꺼번에 같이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지가 붙어 있는 이면이 원단에 붙일 방향이기 때문에 이면으로 바로 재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시면 되겠죠. 여기에 놓고, 자, 이거를 두 장을 같이 이렇게 해서 두 장 같이 자, 자를 때 두 겹을 같이 자, 한번 잘라 볼게요. 이렇게 쭉 똑같이 잘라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 됐습니다. 이렇게 붙이면 모자 경사도가 요 정도 되네요. 좀 펴지죠, 많이. 너무 내려오니까 시야가 가려지더라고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단을 똑같은 방법으로 제가 이렇게 한 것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놓고 시접을 1cm씩 주시면서 원단을 자르시면 됩니다. 심지 원단 자르신 다음에 심지 붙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원단을 한번 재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단은 한 면은 이쪽으로 할 거고 한 면은 요 꽃무늬로 할 거예요. 이렇게 확 튀겠죠? 싹 다려서 붙였어요. 붙이고 난 다음에 완성선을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시접선 1cm를 또 표시를 해줍니다. 시접선도 2cm를 표시를 해주고 표시해준 만큼 다 그리고 나서 자르면 되겠죠. 자, 자르시는데 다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 빠뜨리시면 안 되는 게, 절대 빠뜨리면 안 되는 게, 모자는 직선을 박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모서리 부분이 다 일일이 이어야 되는데 이게 틀려지면 사이즈도 달라지고요. 두 장을 같이 붙였을 때도 두 장이 두 장이 안 맞아져요. 그래서 요 너츠 넣는 부분이 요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표뜨기 안 하고 그냥 요거 하려면 요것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모자는. 그래서 여기 너츠 맞춤점 정확하게 표시해 줍니다. 이렇게 다 뺑 돌아가면서 8장, 8쪽에 양 끝에 다 같이 전부 다 이렇게 가위밥을 모조리 다 넣어줍니다. 얘도 똑같이 이렇게 그린 다음에 가위밥, 가위밥 다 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다 한번 그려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라서 완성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재단을 다 마쳤습니다. 이렇게 두 장 똑같이. 자, 그러면 박을 때 양쪽에 이제 그 다음은 박기 전에 얘들도 뒤집은 이쪽에도 안 붙였죠. 얘를 이제 너츠 넣는 거 맞춰서 심지를 다시 붙여야겠죠. 붙이고 나서 이제 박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양쪽에 다 심지를 이렇게 부착을 해왔습니다. 한쪽을 붙이고 나면 원단이 재단을 하고 나면 떨어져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얘를 붙이려고 하니 안 보이니까 정확하게 박을 수가 없어서 앞면을 따라서 한번 박았어요. 그러면 하얀 쪽 이쪽 면에 뒷면에 밑실이 보이겠죠. 요 밑실을 따라서 이 심지를 다시 붙였어요. 그러니까 딱 100% 싱크로 딱 맞죠. 딱 맞게 붙였고요. 너츠 맞춘 거만큼 딱 양 맞춰서 다시 이것도 한 장 더 붙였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제 거의 똑같이 맞춰서 붙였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떼셔서 이렇게 접어서 여기 받고 또 여기 받고 반대로 또 하셔서 여기 받고 여기 받고 그렇게 하시면서 박은 면은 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접은 한쪽 방향으로 넘기고요. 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하고요. 얘는 여기 뺑 돌아오면서 지금 박아놨죠. 뒤집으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만드는 방법이 다른 분들은 아마 제가 하는 방법이 좀 다를 거예요. 아마 다른 분들은 여기를 이거를 박고 창을 여기 하나에 각자 각자 하나씩 하나씩 따로 달아서 나중에 여기를 한 번에 합봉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안 하고 바느질을 아무리 잘해도 이걸 따로따로 해서 붙였을 때 창이랑 모자랑 여기 바느질 했는 선 사이사이가 이빨이 딱 맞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한 개, 두 개 같으면 맞추겠지만 이게 8개가 되다 보니까 이 각이 여기 뭐 면 8면이잖아요. 9면이죠. 총하면 9면을 다 맞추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모자를 만들어 놓고도 저는 100% 마음에 안 들었어요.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찾아낸 방법인데, 이 방법을 두 개를 다 심지를 양쪽으로 다 빳빳하게 붙여서 똑같이 해서 먼저 박아 놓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그래서 뒤집기 전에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박고요. 그 다음에 가위밥을 넣어서 뒤집으면 되겠죠. 양쪽으로. 이렇게. 자, 그러면 빳빳한 창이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름솔을 하신 다음 얘랑 얘랑 만나도록 얘도 가름솔 해주시고, 자, 가위밥 넣는 데를 만나도록 딱 마주치도록. 제가 심지를 붙여 놓으니까 이제 두꺼워서 빳빳해서 좀 막 여기가 만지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한쪽을 또 맞아 벌려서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심지를 떼버리고 박아도 될 것 같아요. 다시 붙이면 되니까요. 자, 힘들어서 안 되겠습니다. 자, 떼고 가위바만 맞춰서 일단 한번 박아 볼게요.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얘를 다시 붙이면 되겠죠. 다시 붙여 오겠습니다. 모자 창입니다. 창 앞면 뒷면 둘 다 심지를 붙여서 박아서 뒤집었죠. 이제 뒤집고 나서 여기 두 줄 상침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 이쪽 편에도 이렇게 상침을 했어요. 이제 창은 완성이 됐어요. 창은 연결을 한 다음에 가름솔에서 자, 연결해서 상침을 해 놓은 상태고요. 여기도 가위밥을 딱딱 맞춰서 넣어놨기 때문에 그 가위밥을 이렇게 맞춰서 다 박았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완성했으니 얘는 창은 완성했으니까 창은 이렇게 완성해 두고요. 이제 캡 박아야 되는데, 요 박는 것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따라만 박아 주시면 되겠죠. 한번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에 가위밥을 이렇게 넣었죠. 너트 넣어놨는 거를 딱 맞춰서 앞장과 뒷장을 딱 맞춘 다음에, 자, 여기 요 심지 붙여 놓은 거를 안 밟으면요, 다리거나 시접 정리할 때 자꾸 떨어집니다. 그래서 딱 맞춰서 박으시면 뒤쪽까지 같이 박힐 거예요. 그래서 요 심지를 살짝 바늘 실 두께 정도만큼만 밟고 지나가면 밟으면서 박습니다. 같이 박습니다. 같이. 자, 이렇게 같이 박아줬습니다. 그죠? 같이 박혔죠? 자, 이런 식으로. 시접을 안 박네. 자, 이렇게 박았습니다. 반대로 이쪽도 똑같이 한번 접어서 양쪽으로 박고 또 한번 접어서 양쪽으로 박으시면 되겠죠. 가위밥을 맞추셔야 됩니다. 가위밥 그 심지 붙여놓은 거를 많이 밟으시면 사이즈가 줄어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많이 밟으시면 안 되고 실 두께 정도 지나간다, 그 정도만 밟고 지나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박고 반대 뒤집어서, 자, 이렇게 반대로 접으면 되겠죠. 이렇게 접어서 또 여기 여기 그렇게 계속 돌아가면서 양쪽 다 이것도 그렇게 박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됐으면, 자, 이렇게 됐죠. 하나 더 맞아 완성해 놨어요. 자, 하나는 안감, 하나는 겉감. 자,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시접이 길죠. 이걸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시접을 짧게 만드신 다음에 위에서 한번 상침을 해줍니다. 이렇게 보면 작아 보이죠. 다려서 이렇게 다려서 박아 놓으면 이만큼 커져요. 작게 보이는 것 뿐이에요. 싹 다려서 시접 정리하시고 위에 상침 한번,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모양이 아주 동글 예쁘게 됐죠. 이렇게 요것도 다시 그렇게 한번 시접 정리 한번 해서 상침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다려서 상침 낳기 전에 싹 다려서 시접 정리를 이렇게 잘라봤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위에다가 상침을 한번 놓겠습니다. 그래서 시접이 잡아줘서 잘 세워지고 빳빳한 모자가 될 거예요. 그래서 시접 정리를 하셔서 시접을 한쪽 방향으로 쭉 눕힌 다음에 위에 상침을 한 번씩 놓아주면 됩니다. 자, 상침을 모두 다 놓아줬어요. 이렇게 모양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동그랗게. 그래서 두 개, 이렇게 두 개. 자, 그러면 이쪽에도 보면 가위밥이 있어요. 가위밥을 이렇게 맞추시면 두 칸 정도마다 가위밥이 있거든요. 이렇게 하기 전에 시침핀을 꽂아서 맞추신 다음에 시침핀을 꽂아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모자 일단 한번 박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안에가 여기 쪽에 바이어스 방향이다 보니까 많이 늘어납니다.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안 울도록 잘 달래가면서 천천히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죠? 모자 저는 제가 제 패턴이 마음에 드는 게 다른 사람들은 여기 6쪽을 많이 쓰시던데 저는 8쪽이잖아요. 그리고 요 위에가 연결 부분이 없이 매끈하기 때문에 여기가 잘못 만들면 여기가 맞추기가 어렵잖아요. 십자 이렇게 딱 맞추기가. 그래서 여기가 미워서 뭘 붙여야 되고 하기도 하고 하지만 저 요 라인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요 라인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죠. 그러면 반대로 안감을 넣어야 되니까 뒤집어서 볼펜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이 있었는데 여기네요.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네요. 얘 요렇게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자, 요 부분과 요 부분, 네, 이렇게 맞추셔서 안에 심지가 빳빳하게 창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막히지가 않더라고요. 조금 힘듭니다. 창도 다른 쪽으로 펴줘야 되고 원단도 다른 쪽으로 펴줘야 되고 이쪽과 이쪽 양쪽의 모서리 부분이 딱 맞아야 됩니다. 자, 이게 바이어스 방향이니까 자꾸 늘어나기 때문에 맞춰가면서 이세를 넣어가면서 그렇게 박으셔야 돼요. 살살 달래가면서 다 박은 거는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자, 이게 밖으로 벌어지는 거를 요 좁은 데 안에다가 밀어 넣으려니까 자꾸 안에서 이렇게 접쳐요. 접치다 보니까 여기가 펼 공간은 없고 여기 박기가 힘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또 다시 넣어야 되겠죠. 안에다가 마저 집어넣어서 자, 이 박은 쪽으로 이거 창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내서 하나 남았는데 이제 여기 창구멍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박을 때 힘들어도 뒤집고 나면 너무 예뻐요. 자, 제가 자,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뒤집으면 양면으로 쓸 수 있는 모자이기 때문에 뒤집었을 때도 이렇게 라인이 너무 예쁩니다. 그죠? 이렇게 이쪽은 손바느질로 자꾸 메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완전 다 한 거거든요. 자, 여기를 싹 다려서 이것도 넘기고 요 위에다가 상침을 한번 쭉 놓아주면 완성이겠습니다. 자, 보시면 창도 양쪽으로 같이 붙였기 때문에 쭈글쭈글 운다거나 하는 게 없죠. 여기에서 여기 캡을 박아서 모자 캡을 붙인 다음에 여기를 합봉한 다음에 뒤집으면 쉽기는 한데, 여기가 이 창이 두 개가 맞물려서 같은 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방향이 틀어지는 것도 다르고 늘어나는 정도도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붙여보면 얘가 울어요. 쭈글쭈글. 아무리 안 쭈글쭈글하게 하려고 해도 결 방향이 서로 다 다르게 동그랗게 오르기 때문에 결 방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르더라고요. 아무리 잘 박아도 썩 마음에 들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심지로 다 같이 붙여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장으로 깔끔하게 되죠. 이렇게 깔끔하게 됐어요. 쭈글쭈글한 것도 하나도 없고요. 자, 여기 손바느질 하시고 쭉 당겨 놓고, 자, 상침 놓고, 모자에도 이렇게 두 줄 상침 놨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박아놓은 자리에다가 상침을 두 줄을 놓아주고, 모자의 라벨이라든가 이렇게 앞부분을 표시할 수 있는 라벨이라든가 와펜이라든가 그런 걸 하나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성입니다. 완성. 자, 오늘은 여기까지. 요 잠구멍 메우는 거는 하실 수 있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